추석 명절 끝나고 남편이 김치찌개를 끓여달라고 해서 화가 납니다. 추석에 자식들이 다 왔다 가고 남편하고 둘만 남아 이제 좀 쉬려고 했어요.
여보, 추석 내내 전이랑 나물 같이 느끼한 걸 많이 먹어서 오늘은 김치찌개가 먹고 싶네.
요 앞에 이번에 돼지 김치찜집 새로 생겼던데 거기 가서 먹을까요?
김치찌개를 무슨 돈 주고 밖에서 사 먹어? 집에서 끓여서 먹으면 되지.
명절 내내 요리하느라 온몸이 쑤시는데 또 집에서 요리라니 좀 화가 나서. 당신이 끓여올 것도 아니잖아요. 나는 오늘은 나가서 좀 먹고 싶은데요.
아니, 김치찌개 하나 끓이는 게 뭐 대수도 아니고 집에서 그냥 먹자니까.
나도 오늘은 좀 쉬고 싶어요. 일주일 내내 요리만 했는데 당신은 소파에서 TV만 보고 있었잖아요.
내가 매번 돈 벌어오는 걸로 같이 먹고 사는 거 아니야.
뭐 얼마나 벌어온다고 그렇게 매번 돈 가지고 얘기하는 거야? 정말 지긋지긋하네. 오늘은 나도 좀 쉴 거니 직접 해먹든지 알아서 해요. 가만히 듣고 있던 남편이
지금 뭐 돈 많이 못 번다고 이렇게 나 무시하는 거야? 당신 진짜 실수하는 거야.
큰 소리 내고서 밖으로 나가버렸어요. 명절 마지막 날까지 집에서 밥 먹겠다고 하는 남편한테 화낸 제가 문제인 걸까요? 구독자님들의 의견 부탁드립니다.